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한번 다녀왔습니다. 구에서 십이 회까지 음, 사월 십일일, 십이일 방영된 내용, 어, 간단한 줄거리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네, 먼저 여기 나규 커플 이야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송나희, 윤규진, 나규 커플. 한 세 가지 정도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옥분에게 잘하는 규진을 보고 착잡해하는 나희입니다. 어, 이 장모 옥분이 닭백숙 먹으러 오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나규 커플을 불렀는데, 사실은 이 나규 커플은 서로 이혼 도장을 찍어서 이혼 숙려 기간 중이었죠. 그리고 계약 동거까지 하고 있었는데 그걸 숨기고 아, 처갓집에 가서 음, 그런데 아주 살갑게 규진이 장모 옥분에게 아주 살갑게 잘하는 거예요. 자, 옥분이 규진의 손을 잡고 꼭 잡고 어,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남편복, 자식복은 없어도 사위복은 타고난 것 같다. 그렇게 하면서 아주 흡족해하는 그런 자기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나이가 착잡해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사건은요. 동시에 연구직의 오퍼를 받았지만 면접 기회를 모두 날려버린 나규 커플입니다. 둘 다 동시에 학회 발표를 합니다. 어, 발표가 끝나고 나서 어, 규진은 사람들하고 막 이렇게 즐겁게 예, 식사를 하는데 왕따 당한 이 나이는 집에 와서 조용히 컵라면을 먹죠. 아무튼 음, 발표를 잘 해서 한서대학교의 연구직 자리에 대한 그 오퍼가 들어옵니다. 면접 받으러 와라 이거죠. 자, 그래서 서로 약간 견제를 하면서 면접 준비를 했는데 막상 면접 당일날 둘 다 면접 기회를 날립니다. 자, 나이는요, 자기가 치료하려는 어떤 어, 아이 환자 상처를 보니까 아동학대를 당한 거다. 그런데 아이를 데리고 도망치려는 그 아이 아빠를 바지가랑이를 딱 잡고 끝끝내 경찰서까지 데려가느라고 면접에 못 갑니다. 자, 규진은요, 음, 나이의 소식을 전해 듣고 나이가 걱정돼서 그냥 경찰서로 쫓아가느라고 면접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자, 세 번째 사건은요. 나이를 위로해 주려던 규진 앞에 나타난 첫사랑 유보영입니다. 자, 경, 그 경찰서에 갔더니 진술 다 하고 나이가 돌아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으로 찾아가 봤는데, 어, 병원 옥상에서 예, 나이가 어, 아무렇지도 않은 듯 있던 나이가 병원 옥상에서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는 장면을 보죠. 그래서 규진이 나이가 좋아하는 그 과자하고 음료를 사서 어, 위로해 주려고 갑니다. 자, 그런데 그 자리에서 그 사이에 여기 유보영, 유보영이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예, 규진의 첫사랑이었습니다. 규진의 첫사랑. 자, 그래서 그 장면을 이 나이가 또 봅니다. 둘이 얘기를 나누는 장면을. 그래서 나이가 그러죠. 첫사랑 맞지? 오, 진짜 설레었나봐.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어, 보영의 아들 시우가 있는데 시우가 천식 때문에 병원을 다닙니다. 담당 의사가 나이. 이렇게 되네요. 앞으로 이렇게 뭐 삼각관계라고 해야 되나요? 어, 흥미롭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제 커플입니다. 다제 커플, 다이, 재석. 자, 다제 커플은 한 두 가지 사건으로 정리할 수 있겠어요. 먼저 첫 번째, 만취했던 일로 계속 놀려대는 재석에게 결국 폭발한 다이입니다. 어, 처음에는 이제 창피해서 다이가 재석에게 오리발을 내밀죠. 어, 그때 그 여자 자기가 아니라고. 그런데 그런 게 다이의 모습을 보고 놀리는데 재석이 재미를 붙입니다. 계속 놀리죠. 계속 놀리는데 결국 이제 다이가 폭발합니다. 아, 창피해서 모른 척했다. 음. 눈치가 그렇게 없냐? 그러면서 사돈한테 뭐 술주정 한 게 그게 뭐 어때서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하면서 폭발하죠. 재석은요, 뜻밖의 그 다이의 모습에 놀라면서도 놀라 당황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어, 미안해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음, 두 번째, 최윤정에게 계속 시달리는 재석입니다. 이것도 재밌는 장면이었는데 재석아 재석아 하고 계속 부르는 거 아직도 제 귀에서 울리는 것 같아요. 아주 사소한 일로 계속 이렇게 아들 재석을 부르죠. 재석은 피곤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laughs> 그런 음, 재밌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준현 커플로 갈까요? 준현 커플. 준선 그리고 성현경. 준선, 현경 커플. 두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어, 현경의 격려에 힘을 내는 준선입니다. 자, 준선이 지난 시간에 액션스쿨 그만뒀죠. 그래서 이제는 그 스타트업 사업을 좀 하려고 하는데 돈이 없잖아요. 투자를 받으려고 하는데 걱정은 많습니다. 그럴 때 어, 보영을, 아니, 그 보영이 아니라 현경을 찾아가서, 현경을 찾아가서 그렇게 말하죠. 자기 힘내게 한번 좀 힘을 좀 북돋워 줘라 라고 했더니 조용히 처음에는 문 닫았다가 다시 문을 열고 현경이 준선에게 말하죠. 송준선, 안 죽었어. 아직 젊어. 충분히. 이렇게 예, 북돋워 주니까 준선이 힘을 냅니다. 두 번째 사건. 자, 투자자가 생겨서 신나하는 준선을 보고 흐뭇해하는 현경입니다. 음, 결국은 이제 투자를 받아냅니다. 사연이 예, 재밌는데요. 준선이 나이한테 돈 좀 줄래? 퇴짜 받습니다. 준, 그런데 규진한테 어, 팔백만 원 투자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 준선에게는 이모에 해당되겠죠. 장옥자로부터 이천만 원을 투자받습니다. 그래서 신이 난 겁니다. 자, 사실 그 직접 음, 그 투자한 사람은 여기 송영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투자한 거죠. 비밀로 해라 이렇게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준선이 신나하는데 그 모습을, 그걸 이제 말해야 하는 모습을 보고 의외로 이 현경이 어, 웃으니까 좋다 하면서 흐뭇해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어, 둘은 이미 이혼을 한 상태인데 오히려 음, 더 애틋하고 또 달달한 그런 관계인 것 같아서 상당히 보고 있으면 음, 흐뭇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 가지모녀. 예, 이름 붙이는 재미가 붙었습니다. 가지모녀. 여기 송가희, 여기 지훈이. 예, 이렇게 김지훈. 자, 가지모녀에 대해는 한 세 가지 정도 간단한 사건이 있어요. 아주 어른스러운 지훈의 모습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첫 번째는 친구들이 장난을 쳐서 손톱을 다쳤지만 아파도 내색을 안 하는 어른스러운 모습의 지훈. 두 번째는요, 같이 음식을 먹는데 주스를 쏟은 자기 엄마 가희를 아주 살갑게 닦아주고 챙겨주는 아주 어른스러운 지훈. 세 번째는요, 어, 투자 받았다고 신나서 흥분하는 음, 준선이 물으니까 그냥 담담하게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담담하게 받는 그런 지훈의 모습, 인상적인 모습이 있었어요. 자, 이번에는 영초남매라고 할까요? 영초남매. 여기 영달, 그 다음 여기 초연, 영초남매 관계입니다. 예, 아주 재밌는 관계였는데, 자, 첫 번째, 이번엔 한 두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동생 생각에 만취해가지고 용돈을 뿌리는 영달입니다. 예, 그 죽은 줄로 생각하고 있죠. 음, 죽은, 죽은 걸로 아는 영숙, 동생 영숙, 음, 영숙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하다가 가슴 아픈 마음에 만취를 했어요. 만취해서 이제 집으로 걸어 들어오는데, 저는 상당히 인상적으로 봤던 장면 중에 이렇게 음, 만취한 영달을 이렇게 음, 마중 나온 음, 옥분, 장옥분 이 둘의 그 모습, 음, 술에 취한 그 모습, 또 소리를 이렇게 버럭버럭 이렇게 지르면서 네, 하는 모습인데, 그 장면이 상당히 리얼하면서도 상당히 보기 좋았어요. 자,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는 여기 가희 준선에게 어 하고 용돈을 뿌립니다. 이렇게 어, 이거면 되겠니? 있다. 지갑 통째로 주면서, 네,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한참 흐뭇하게 봤습니다. 음, 예, 두 번째 사건이 재밌는 사건이죠.
아, 초연이 결국은 언니네 김밥집을 오픈을 했는데 첫 만남부터 꼬입니다. 누구하고? 여기 영옥 커플, 영옥 커플하고 첫 만남부터 꼬입니다. 영달 옥분. 네. 음, 맨 처음에는 이제 여기 음, 옥분, 옥자 자매죠. 자매. 이 초연이 개업떡을 이렇게 갖다 주려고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이렇게 하는데 예, 둘이 깜짝 놀라죠. 예. 초연의 모습에. 초연은 아주 넉살 좋게 아, 그 앞에서 이렇게 살살 구워 삶는 그런 모습이 있었어요. 자, 영달하고의 만남이 기가 막히고 재밌는 장면이었는데 음, 개업식을 했는데 음악이 너무 크다 이렇게 주변에서 이렇게 성토를 하니까 상인회장인 예, 그 영달이 찾아가서 어, 음악 소리 좀 줄여다, 줄여달라 이렇게 첫 번째로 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그 앞에 꽃가루가 있는데 그 꽃가루에 이 치수가, 양치수가 미끄러졌습니다. 그래서 영달이 가서 아, 이 꽃가루 좀 쓸어라 라고 한 번 더 찾아가서 말합니다. 결국 영달이 꽃가루 청소를 합니다. 그 꽃가루를 버리려고 쓰레기 통 쪽으로 갔다가 거기서 분리수거가 안 된 쓰레기를 보게 되죠. 그래서 세 번째로 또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아니 나 여기 벌써 세 번째나 왔다 하면서 빨리 좀 이렇게 좀 처리 좀 해달라 막 이렇게 하면서 잔소리 잔소리를 계속하죠. 처음에는 초연이 그냥 넉살 좋게 음, 아니 알겠습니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다가 계속 잔소리를 하니까 결국 예, 초연이 버럭합니다. 영달이 영달이 당장 처리해요 라고 하고 초연이 버럭하는데 <laughs> 뭐라고 하냐면 나중에 한다고 이렇게 하죠. 나중에 한다고. 어, 근데 그때 순간적으로 천하의 영달이 움찔하는 장면까지 보였습니다. 네, 한참 웃었는데 아주 <laughs> 앞으로 대단한 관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옥 커플, 영옥 커플 가볍게 얘기하겠습니다. 음, 한 사십 년 전에 달콤했던 러브스토리 장면이 나옵니다. 네, 더벅머리 총각에 예.
옛 모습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쌀집 딸이었던 예, 옥분이 거기서 일을 하던 직원 영달에게 반해서 예, 서로 이렇게 다가가고 사랑하게 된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러브스토리 음악과 함께 나오는 장면, 네, 아주 재밌더라고요. <laughs> 네. 네, 여기까지가 한번 다녀왔습니다. 구 회에서 십이 회까지 예, 간단한 줄거리였습니다. 음, 보고 있으면 좀 흐뭇하면서 음, 가족들이 함께 보기에 좋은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겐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